절기 소서였던 어제도 정말 더웠습니다. 특히 안동 길안면의 낮 최고 기온은 39.2도까지 치솟아 우리 지역에서 가장 뜨거웠는데요. 대부분 지역에서 체감온도도 36도를 훌쩍 넘기며 사람 체온보다도 체감온도가 높았습니다. 오늘도 대구와 경북 전 지역에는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동풍의 영향으로 경북 동해안에는 기온이 조금 낮아지며 폭염특보가 해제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뜨거운 열기가 이어지며 오늘 아침에도 대부분 지역에서 열대야가 나타났습니다. 낮에는 대구의 기온은 34도, 일부 지역에서는 35도까지 올라 매우 무덥겠습니다. 더불어 오늘 늦은 오후부터 경북 북부 내륙에는 5에서 40mm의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는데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등 요란하게 쏟아지겠습니다. 한편 동풍이 불어들며 내일부터는 기온이 다소 내려갑니다. 일주일째 이어지던 열대야도 조금 누그러지겠고요. 낮 기온도 최고 33도 안팎 예상돼 푹푹 찌는 찜통더위가 조금 잦아들 전망입니다.